아, 나도 모이고 싶은데 맨날 자기들끼리 하면
여기 여기 와.
빨리 다 나가. 야야, 수아 너도 들어가.
열심히
들어가.
아까 했어. 난 아까 했어.
눌러놓고 들어가.
너무 어두워, 어두워요.
말아 좀 말아 말아 좀.
뭔데?
말아 좀. 열심히 했잖아. 이 대 이야.
아까 했어 저거.
실전 선수 많이 뽑아봤어. 집중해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면 돼. 그리고 재밌게 하자고. 너무 이렇게 툭툭 안 그게 제일 보기 싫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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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good.
사람들이 키퍼 하면 가만 나왔다.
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고세창 선수 감독감인데?
어.
자꾸 리더십을 못 보여줘.
어.
나이스.
어, 여기서 이기면 연패.
출전이에요?
신이야, 신이.
앞에 앞에. 볼, 볼 하나 달라고.
예.
그
아,
아. 저기 달라고. 아, 안 돼, 안 돼. 예.
만나까지
뻐러 뻐러 뻐러. 어, 어지러워.
아, 그래도 내가 여기 서 있으니까 잘하더라고.
화이팅!
아, 이제 너무 조금 더 나왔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좋고. 영철아, 네 공을 믿어.
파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김포.
템포 좋아, 템포 좋아. 서두르지 마. 시간 많다, 시간 많아.
맞고 역전했으면 좋겠다.
Good 볼! 아이, 좋아, 좋아.
형, 수비 있다, 수비.
너무 너무 뒤다, 너무 뒤. 아이, good 볼!
야, 좋아, 좋아!
세컨! 세컨!
한번 조금만 수비 조금만.
또 세워놓고 하려고요?
자, 짠해야 돼.
자, 하나 잡아본다. 캐차. 빌더.
캐차.
피차!
피자, 피자, 피자.
뛰어, 뛰어, 놓칠 수 있잖아.
나이스.
정승철 혼자 다해! 차려.
Good, good!
좋다! 좋다! 이모 타자!
선출, 선출!
자, 가자, 가자! 선출! 주자, 주자, 붙자!
화이팅!
길어! 자, 붙어야 돼!
과장 또 물어봐.
열심히 열심히 하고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 땀 놀고.
사장님?
응, 과장 관심 많아.
그렇게 궁금하면 좀 오시지 왜.
우리 부담 들어갈까 봐. 오고는 싶은데.
멀어서 못 오지.
멀기도 멀고.
그렇지.
파주에서 멀잖아.
집이 어디신데? 파주가 김포라.
아니, 그 새벽에 오지 한 시간
아, 새벽에. 아, 우리 새벽에.
어! 어!
내 거였어, 내 거!
볼이야, 원 볼이야.
재밌어, 재밌어. 역제를 하는데.
아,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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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헤이, 헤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니 공으로 쳐.
영수 화이팅! 마구 한번 보죠, 마구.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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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차!
나이스!
역시!
나이스 피치!
승철이가
이거만 막으면 된다.
굉장히 까다로운
자, 자타, 자타.
Nice catch, nice catch.
승철이 형 하나 살려드렸어요.
여보세요?
먹어 이제.
경민아, 나가도 되잖아.
한번 가자.
딱 가운데 거 맞춰야 돼. 녹았어, 녹았어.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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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가면서, 시야 가면서. 나이스! 타이밍 기가 막히게 쳤네.
볼 좋아, 볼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자, 성철아. 믿어, 믿어.
나이스!
야, 타임을 전혀 못 맞추네. 와.
지금
너 진짜
와. 야, 씨, 처음부터
야.
타임을 전혀 못 맞춘다.
네 잘못이야, 네 잘못. 승철한테 뭐라 그럴 게 아니야.
알았어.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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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제.
나이스.
야, 칠 점밖에 안 차이 안 나 이제. 뭐야, 왜 빵이야?